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스포츠 토토 배트맨 토토왕TV 농구 토토 승오패 이 회차 아, 리뷰 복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구 토토 이 회차, 아, 승오패 이 회차에서 사 등 합격에, 턱걸이 합격에 성공을 했습니다. 최근에 그래도 계속, 어, 승무패, 승오패 지난 연말서부터 어, 넘어오는 흐름 속에서 계속, 어, 등위권 안에, 에, 지금, 지금 계속 수시로, 어, 등위권 안에 합격, 어, 통지서를 계속 받고 있는, 어, 중인데요. 에, 지금 조금 더 이제 등수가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어, 자연스럽게 그쪽에다가 이제 목표가 또 새롭게 생기고 좀 이렇게 되고 있는, 어, 중이지요. 계속 이제 삼, 사 등 쪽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예, 예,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도전을 해보다 보면 그 이상의, 에, 결과도, 어, 낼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믿으면서, 어, 믿으면서 자, 그렇게, 에, 다음 적중을 위해서는, 다음에 또 다시 이기기 위해서는, 어, 복기, 예, 다시 보기, 예, 복귀가 필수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어, 농구토토, 어, 승오패 이 회차, 자, 이건 이제 제가 이제 게시판에 이제 이렇게, 예, 멤버십 전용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 예, 드리죠. 어, 그러면서 영상에서 살펴봤던 내용 쭉 마킹 일단 쭉 정리해 드리고, 정리해 드리고, 어, 그리고 여기 멤버십, 음, 추가, 어, 멤버십으로 추가 이제 압축 이렇게 해 드리고, 이렇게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제이 멤버십 전용 페이지에 있는, 어, 그 이미지를 제가 이제 캡처해 왔네요. 이 뭐 결과적으로 요것도 맞고요. 요것도 맞았고, 요것도 맞았고, 여기, 여기가, 여기는 아마 나갔을 겁니다. 여기는 아마 틀렸을 겁니다. 예, 틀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아무튼 가서, 어, 보시도록, 어, 하면, 자, 일 번 경기가, 아, 원주랑 안양의 경기였습니다. 어, 칠십칠 대 칠십오로 안양이 이겼습니다. 아, 안양이, 요 경기는 이제 안양이 이겼던 경기였는데, 음, 요렇게 된 게, 요, 요렇게 이제, 이제 갔으면은 이제 좋았을 뻔 했는데, 아쉽게 이제 이기긴 이겼는데, 오 선에서, 오 안에서 승부가 나는 바람에 요쪽에서 이제, 에, 결과가 이제 나와, 나오게 된 것이었죠. 예, 좀 아쉬웠습니다. 충분히 이것도 좀만 더 생각할 수, 생각하면은, 어, 맞추고 갈 수 있었던 판이었는데, 특히 이제 일 번 경기를 이렇게 아깝게 승패는 맞췄는데, 에, 오에 걸려가지고 아쉽게 놓치고 시작하니까 그 아쉬움이 굉장히 컸습니다.
예, 이 원주도 제가 항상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는 복병이고, 어, 이 안양은 제가 항상 이거는 탑으로 갈 수 있는, 어, 팀이고, 그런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에, 이렇게 입버릇처럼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는, 후렴구에 반복되는 후크송처럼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는 이 두 팀인데, 그러면 일단 이것을 한번, 어, 어, 넣고, 어, 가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충분, 충분히 할 수가 있었는데, 예, 그렇, 그것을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쉽고, 너무 이쪽으로, 어, 맹목전 쪽으로 좀 들어간 게 아닌가 하는 좀 아쉬움이 남, 어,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단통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노릇이었고, 어, 그리고 이렇게 양방으로 갈 수도 있는 노릇이었고, 다른 쪽에서 마킹 전략할 수, 어, 절, 이렇게 빼올 수 있는, 절약하면서 빼올 수 있는 자리도 굉장히 또 많이 있었거든요, 사실. 좀 아쉬움이 남았던. 자, 이거, 어, 원주 복병으로 보고, 그러니까 더 올라갈 분 많다라는 거. 다음에 안양의 최종 목표점은 최정상에 있다라는 거. 자, 여기에 대한 이런 목표가 가능한 두 팀이라는 거. 거기에 대한 의견은 여전히 저는 변함이 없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서울 에스케이랑 고양 오리온스의 경기 팔십일 대 오십구. 서울이 고양을 아주 그냥 아작을 내놨습니다. 그 다음에 창원과 모비스의 경기 칠십 대 칠십삼으로 어, 어, 모비스, 그러니까 승패는 이쪽에서 나왔던 건데 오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예, 적중이, 음, 나왔던 거. 저는 내심 이 창원 이쪽에다가 이제 승부가 나왔으면 훨씬 더 좋았으련만 하는, 예, 그런 좀, 어, 아쉬움이, 예, 남더라고요. 자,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던, 자, 요런, 어, 결과였고. 자, 그래서 이제 오 쪽에서 접전 하에, 접전 하에서 선전을 해주면서 창원이, 예, 여기 창원은 이 경기 보다, 아, 이제 그 다음 경기인데, 예, 이 경기의 경기력보다 다음 경기의 경기력이 훨씬 더 좋았다라는 거, 어, 그것도 일단 참고를 해놓고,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창원이 지금 복병이 맞는 겁니다. 어, 더 보여줄 것이, 더 기대해 볼 만한 것들이 이, 지금 보인다 라는 것이고, 전주랑 케이티의 경기, 전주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팔십사 대 구십칠. 어, 다음에 클리퍼스랑 멤피스의 경기, 예, 클리퍼스 멤피스 백팔 대 백이십삼, 백팔 대 백이십삼. 샬럿과 밀워키의 경기 일일사 일공육. 그러면서 이쪽에 이제 결과가 나왔죠. 여기, 예, 완전 역배였습니다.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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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렸던, 어, 그런 판이었는데, 뭐 여기에서 이제 올커버 어, 찬스를 한번 써보면서 여기서 지우개 찬스 들어갔고, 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당연히 이제 샬럿, 어, 샬럿 쪽으로 이제 본다라는 소리죠. 샬럿 쪽을, 예, 샬럿 쪽으로 결과가 나와졌습니다. 예, 여기 이 샬럿은, 어, 샬럿은 복병, 어, 맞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저는, 어, 지속적으로 앞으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복병으로 엔비에이판에서 이 샬럿을, 어, 보고 있고요. 밀워키가 이제 워낙 센 팀이기 때문에 라인업도 아주 웅장하고 그러기 때문에, 예, 여기서 딱 일감에 아무 생각 없이 일로 딱 들어갈 수도, 여기 단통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을 판인데, 음, 여기 이제 그렇게만, 어, 볼 수 없었던 것은 밀워키를, 뭐, 어, 밀워키를, 예, 꼬집고 본다라기보다는, 예, 샬럿 쪽의 노림수를, 어, 계속 살려가고 가면서 봤다라는 거, 이제 그런 배팅이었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다시 또 이 생각이 나네요. 또 이 원주 국내, 국내 프로농구에서 케이비엘에서는 원주가 그런 팀인데, 예, 여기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그렇고 다음에 샬럿 경기까지, 어, 봤고, 다음에 여기까지 끝까지 샬럿 경기, 디트로이트랑 올랜도의 경기 구십칠 대 구십이, 두 팀 모두 다 믿을 수 없는, 없는 팀이다. 어, 디트로이트 스탠스에서 봐주긴 봐주는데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는, 디트로이트도 장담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다. 뭐 이렇게 일로 무난하게 접근 가능했고요. 인디애나랑 유타 재즈의 경기, 여기는 아무튼 지금 칠십이 퍼센트, 제가 여기서 이제 마킹해 드릴 이 시점에서는 중구 배당인데 칠십이 점 칠 배, 여기는 아무튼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타가 이때 엄청나게 많은, 어, 엄청나게 많은 그 선수들이 코로나랑 부상으로 지금 빠져있는 그런 현실 하에 처해 있었거든요. 뭐 고베어 뭐 어깨도 안 좋았고요. 보그다노비치 손가락 안 좋았고, 미첼 등이 안 좋고, 잉글스 뭐 코로나 프로토콜에 걸렸고, 막 이런, 지금 콘리랑 게이도 계속 이렇게 에, 에, 연속 출장을 자제하면서 아, 굉장히 안 좋았던 몸 상태 속에서 겨우 회복해서 복귀했던 애들이라서 거기도 좀 조심스럽게 에, 뭐 관리하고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굉장히 좋지 못했던 유타였기 때문에 여기는 보기 쉽지 않았고, 천하의 유타라고 해도 지금의 유타는, 어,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었고, 그러니까는 여기까지만 이제 보고 들어갔던 것인데, 아, 충, 이건, 이것도 너무 좀 아쉬웠던, 충분히 여기도 볼 수 있었던, 이렇게 유타를 이렇게까지 씩씩하게 지워놨으면, 칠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지워놨으면은 결과적으로는 여기까지 이렇게, 예, 충분히 보고 갈 수 있었던, 저는 그래서 이제 복귀를 실전, 어, 마킹상의 복귀를 이제 해봤을 땐, 아, 이 등까지는 갈 수 있지 않았겠는가, 이런 아쉬움이 좀 드는, 어, 것이에요. 어, 제, 제가 이제 돌아봄에 있어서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어떤 뭐 사 등, 삼 등짜리보다 저는 이번 회차가 너무나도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요. 제 마이베팅 상으로는. 이거를 지워놓고서, 이거를 지워놓고서 이거를 못 커버해가지고서, 어, 유타를, 어, 유타가 분명히 좀 위험했던 자리인데 백이십오 대 백십삼으로 인디애나가 이겨버렸죠. 자, 지금 유타가 아무튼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항상 요주의하고 지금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될 유타입니다. 자, 보스턴과 닉스의 경기, 그 구구칠오, 칠오입니다. 이게 구오가 아니라 칠오입니다. 닉스가 지금 좀, 어, 닉스가 지금, 지금 좀 많이 좀 꼬여 있는 상태, 예, 꼬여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피닉스랑, 어, 마이애미 경기 백 대 백이십삼, 여기 결과, 여기 이거는 못 맞췄을 것 같다 싶습니다. 아무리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도, 어, 한다라고 할지라도, 아, 이거는 저는 못 맞췄을 것 같고요. 아, 못 맞췄을 것 같고, 마이애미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금 잘 돌아갑니다. 생각보다 이쪽에 좀 잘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아무튼 헤로랑 버틀러 이쪽에, 자, 마이애미 한번 볼 때 다시 또 마이애미 경기를 만나면 좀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어, 좀 적극적인 긍정적 스탠스에서 한번 좀 봐주, 한 번 더 봐주면서 그래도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지울지언정 일단 좀, 어, 노림의 스탠스를 좀 가지고 봐줘야 될 것 같고요. 십일 번 경기가 서울 삼성과 원주 디비의 경기 육십이 대 팔십팔, 뭐 이거는 뭐 그, 뭐, 어, 유력했던 뭐 이러한 승부. 다음에 안양과 서울 에스케이의 경기 육십육 대 육십칠. 이 경기가 참, 어, 이렇게 완, 결과는 이렇게 났는데요. 이 경기가 참 볼만했습니다. 예, K, 안양은, 케이지씨 안양은, 아, 이, 이게 김승기 감독이 매번 선수들을 채근하고, 어, 선수들에게 지금 계속 호통치고 하는 이런 부분인데, 이 고질병, 어, 마지막 후반부, 경기 후반부에 가서 종반부에 가가지고서 여기서 이, 이 경기도 그랬습니다. 이 마지막, 마지막 그 후반부에 지금 이 점수에 계속 묶여있는 바람에 더 이상 경, 마지막 종반부에, 에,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극적인 승리를 헌납하는, 극적인 패배를 당하고 마는 뭐 이런, 어, 셈이 돼버린, 에, 그냥 그런 안양. 그것만 조금 커, 좀, 좀 보완이 되면, 커버가 그쪽만 좀 되면은 안양은 조금 더 이제 선두까지, 예, top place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경기력적인 부분, 뭐 라인업과 경기력적인 부분, 선수 개개인의 실력과 뭐 팀 전력 이런 건 굉장히 세 보이는데 그 부분이 계속 좀 발목을 잡고 있는 좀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무튼 서울 에스케이가 극적인 역전승을 거둬냈고요.
예, 여기도 세고 여기도 세고, 그런데 이제 안양에 좀 그런 안 좋은 습관이 좀, 어, 고쳐지고 바로 잡혀, 잡아지면 좀 멘탈과 근성 뭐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워낙 이렇게 경기 때 또 근성이 안 좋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이, 또 잘 그 경기 할 때의 모습 보면 정말 파이팅 좋고 근성 있고 수비 좋고 어, 뭐 이런 거 스틸 좋고 그런 것들 전부 다 집중력과 전투력과 근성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건 또 안양 농구인데 딱 그 옥의 티가, 옥의 티가 어, 후반 승부, 종반 승부에서 어, 뭔가 계속 좀 말리는 모습. 요게 이제 안양의 그것만 조금 그런 징크스만 풀리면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양쪽 둘 다 강한 팀이다. 계속 인정하고 가고. 아무튼 만날 때마다 서울 에스케이가 안양 어, 이 징크스 공포증에 시달렸는데 그거를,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요. 아무튼 어찌어찌 풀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전주랑 창원의 경기, 이거 전주가 이겼어야 될 판인데 안 됩니다. 안 돼. 예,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연장 가서 이게 이제 창원이 이기고 전주가 졌던 건데, 전주에게 찬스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마지막 슈팅에, 마지막 버저 슈, 어, 슈팅의 그 순간의 찬스도 전주 쪽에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마저 들어가지 않고 이정현, 이정현이 거의 골밑까지 들어가서, 거의 골밑까지 들어가서 백도어 골밑 쪽에서 약간 각도 주고서 백보드로 는, 어, 그런 winning 도전했던 그 try가, 어, 이게 메이드가 되지 못하면서, 예, 다시 이제 그 결국 연장에 갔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졌던 건데, 그 전에 자유투도 놓친 게, 놓친 자유투만 정규 사 쿼터 안에, 예, 정규 시간 안에 얘기입니다. 어, 그 자유투만, 어, 놓친 거, 놓친 거에 반만 넣었어도 연장도 안 가고 이겼을 겁니다. 아, 이 전주가 좀 계속 좀 안 좋은 모습인데, 예, 여기서 아무튼 요렇게 마킹은 요쪽으로 요렇게 됐습니다. 요쪽까지 한번 완성이 됐으면 이렇게 완성되고 이렇게 완성되고 승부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왔으면은 훨씬 더, 어, 더 재미는 더 있었을, 어, 리턴에 환수에 더 재미는 있었을 것인데, 아무튼 여기는 연장 가서 이렇게 됐고요. 창원 엘지가 괜찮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냥 단발적인 선전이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어, 이게 강적을 만나나 그렇게 좀 약한 적을 만나나, 아, 지금 기복 없이 꾸준히 가고 있는 요런, 요런 좀 모습이 좀 있어서, 예, 일단, 예, 마레이 쪽의 경기력도 괜찮고, 뭐 지금 뭐 이관희 같은 국내 선수들도 한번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지금 나타나고, 이, 이관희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그 이관희가 그 인터뷰에서 어, 지금 목표가 어딥니까, 어디까지입니까? 요즘에 팀이 잘 나가고 있는데 뭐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마-, 오위입니다. 딱 잘라서, 어, 씩씩한 그, 그 스타일, 이관희 스타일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 에, 예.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최, 최근에 경기력적인 그런 측, 그런 측면이라면 충분히 현실 가능한, 어, 달성할 수 있는 목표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가스랑, 어, 모비스, 가스랑 모비스의 경기, 예, 칠십오 대 칠십구, 칠십오 대 칠십구 모비스가 이기고, 칠십오 대 칠십구니까, 아, 여기가 마킹 여기군요. 여기, 여기입니다. 어, 칠십오 대 칠십구로 모비스가 이겼습니다. 마킹 여기가 아닙니다. 잘못됐네요. 여기 칠십오 대 칠십구니까 오 쪽으로, 오 쪽으로 들어가야죠. 예, 이렇게 조금 더 모비스가 조금 더 여유롭게 이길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어, 가스 쪽에서 좀 선전을 해준 그런, 그런 내용이고, 여기 이제 니콜슨이 복귀하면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는 복귀가 좀 힘들다 그러고, 올스타 브레이크 지난 다음에, 에, 복귀할 것으로 예상되는 니콜슨이 이제 돌아오면, 그러면은 가스는 다시, 다시 배팅 찬스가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요. 네, 예, 여기까지 이제 복귀를 한번 쭉 해봤습니다. 예, 저는 이제 다음 영상이 이제 농구 토토 승오패 삼 회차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한 절반 정도까지 살펴보고, 어, 그리고 다시 이제 녹, 어, 이 영상 녹화하고, 그리고 나머지 또 다시 또 살펴, 마저, 마저 또 살펴보고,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이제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서, 녹화하고 업로드 해드리면서, 예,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농구 토토 승오패 삼 회차가 수요일 오전 마감이기 때문에, 에, 그 전에 이제 늦어도, 늦어도 화요일 오전 중, 어, 으로는, 늦어도, 어, 오전 중으로는 아마 정리가 돼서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예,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